안녕하세요. 포지션TV 박찬영입니다. 자, 지금 이 공도 이전 시간에 얇은 거 했었는데, 자, 이것도 한번 어떻게 해요? 여기까지 와야죠. 그런데 이 공을 얇게 쳐서 회전이 안 먹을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 이게 제일 중요한 게, 얇게 천천히 치면 여기서 안 먹죠. 그래서 얇게는 치고 회전을 먹게 하려면 단계를 늘려야 됩니다. 이렇게. 아니 무슨 제각 돌리기를 치는데 이렇게 짧게 잡으라 그랬다가 이렇게 길게 잡으라 그랬다가, 그건 왜 내가 회전이, 자, 이제 보세요. 얇게 쳤어요. 얇게 쳤는데 회전이 많이 필요해. 그럼 얇게 치면서 회전이 많이 필요하면 어때요? 이런 식으로 올라와 줘야 내가 또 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회전 사용을 여러분들이 힘은, 당구의 힘은 정해졌어요. 근데 우리가 지금 치고 있는 건 어떤가요? 보통의 이런 단계로 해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고 칠까요? 이렇게 이 정도 있으면 여기까지 이게 빼기가 쉬울까요? 쉽지 않습니다. 여기서 얇게 쳐서 코너에 들어간다고 해도 완전히 맥시멈으로 탁 들어가기 전에는 좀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천천히 치면 쳐지고요. 그런데 자, 천천히 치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 3단계로 어떻게 되는지. 자, 얇게 쳤어요. 그대로. 뭐야. 자, 얇게 쳤는데 3단계로 회전이 탁 하고 차고 올라오는 게 어때요? 각이 오히려 빠졌죠. 만들어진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. 각을 만들어내는 거죠. 우리가 똑같은 두께, 똑같은 여건에서 공을 치는데 그 공이 많이 올라가고 싶다. 또한 이건 이제 많이 올라가야 되겠죠. 근데 이제 많이 올라갈 필요도 없네요. 3단계를 주면 얇게 쳐도 어때요? 천천히 쳐도 내게 살아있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쳤어요. 근데 똑같은 상황에서 이 정도 있는데 공이 틀려. 이 정도 있어요. 이건 어떻게 될까요? 이거 회전이 많이 필요 없잖아요. 물론 이 공을 쳐야겠지만 저 공을 친다고 계산했을 때, 그러면 회전도 많이 필요 없고 힘에 여기서 타격도 생기면 안 돼. 아까는 타격을 일부러 줬는데, 그럼 이렇게 가까이 잡아야죠. 가까이 잡고 이렇게 탁 쳐서 부딪힘도 생기지 않게 부드럽게 이렇게 갖다 맞추기만 한다, 이런 생각으로 하셔야 되는 거죠. 그래야 여러분들이 공은요.
공을 치는 게 아닙니다. 공을 치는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한 부분만 맞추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설정을 하는 거죠. 아, 이 공을 치는데 여기 와야 돼. 그러면 아, 내가 이걸 어떻게 치지? 더 다이에 붙어 있는데, 물론 편하게 치면 좋죠. 근데 편하게 치면 예를 들어서 이거 좀 어렵네요. 어려운데 천천히 한번 쳐보겠습니다. 그럼 저걸 얇게 치고 싶어요. 세게 안 치고. 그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세게 치면 저쪽으로 갈까요? 저쪽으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그 얇게 치면 3단계를 잡아야지만 3단계도 못 잡으니까, 자, 두껍게 칩니다. 두껍게 회전 조금만 주고 한 반 정도. 자, 이렇게 쳤어요. 그러면 이게 세게 치면 격구 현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죠. 이걸 알고 공을 치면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을 치실 때 만약에 이렇게 있어도 <clears throat> 이 공을 친다. 얇게는 안 되죠, 이거. 얇게 안 돼. 그럼 이게 어디 가면 좋죠? 두껍게 쳐서 저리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으로 올 수도 있어요. 이쪽으로는 쉽지 않겠는데요. 만약에 이렇게 있다. 자, 그러면 이것도 3단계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3단계로. 자, 목적은 이건 완전히 좋진 않아요. 그러나 목적이 이 공이 어디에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는 거죠. 우리가 이 공이 처음에 여기 가요, 여기. 그럼 이제 어떻게 맞느냐가 중요하겠지만 대부분 공이 별로 좋지 않다. 이건 원래 좋지 않은 볼이지만, 그래서 일적구가 어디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. 어차피 우리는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일적구가 어디 가는지를 이 공을 쳐도 편안하게 여기서 두투 뭐 한 3분의 1 정도를 치는 게 아니라 이게 가능할까? 얇게 치면 그래도 넘어갈 것 같은데, 그럼 최대한 얇게 치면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회전이 안 먹을 것 같은데, 그 도전하는 거예요. 당구는 도전입니다. 도전. 길게 잡고 여기서 천천히 그냥 들어가 볼게요. 어떻게 되나. 자, 어때요? 또 제각 돌리기가 또 나왔죠. 왜? 이 모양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. 뒤로 맞으면 이쪽으로 나오는 거고 앞으로 맞아도 뭐 아주 천천히 쳐서 이걸 시야를 가리기 이전에는 뭐든지 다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공의 두께 2분의 1 이런 거는 생각하지도 말자는 거예요. 왜? 여러분들이 그것 때문에 시스템 때문에 공이 정체가 돼 있는 겁니다. 정체가.
왜? 2분의 1로 세게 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내 거 생각해야 되잖아요. 이게 아니고 내가 여기서 이 공을 얇게 칠 거야. 그러면 여기쯤 갈 건데, 이 근처 갈 것 같은데, 그런데 회전이 이게 여기까지 살아나기가 쉽지 않은데, 그래서 일적구의 두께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수구가 어디 맞아요? 어디를 맞추는 건 없습니다. 수구가 여기 근처 맞겠죠? 얇게 치니까. 그러면 여기 맞으면 회전이 얼마나 필요할까 이게 지금. 이렇게 거꾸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거꾸로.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 공을 하나 치고 그 다음에도 이걸 응용을 할 수 있지. 이거를 그냥 뭐 맞히기 편한 대로 회전, 여기서 완팁 정도 주고 두껍게 딱 쳐서 맞춘다? 그게 어디 가는지 알고 치면 좋아요. 근데 여러 가지를 두 가지를 다 칠 수 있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서도 한번 3단계 가보겠습니다. 천천히. 어때요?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러분들도 하시면 다 돼요. 사실은 뭐 제각 돌리기는 3단계보다 1단계가 제일 많습니다. 그런데 이런 공을 구사할 수 있는 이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생각이 바뀝니다. 바뀌어요. 아주 좋아지죠. 왜? 이게 2점짜리인데? 그러면 이 공을 하나를 쳐도 아주 정성 들여서 이 디테일하게 이 정도면 회전이 얼마나 먹을 건지, 또 내가 이 3단계라는 걸 사용을 하면서 야, 이게 굉장한 거구나. 이런 어떤 부분이 해결이 되겠구나. 여러 가지가. 내가 여기 이렇게 있어도 이걸 그냥 막 칠 게 아니라 이렇게 연결이 됐으면, 자, 이거는 어떻게 쳐야지? 맞히기 좋게 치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한번 얇게 쳐볼까? 그러면 어떻게 쳐야지? 1단계, 3단계? 1단계로도 좀 두꺼우면 되겠죠? 근데 3단계 한번 쳐볼까요? 3단계 이거 누가 이렇게 치겠습니까? 다 어려워서 안 칩니다. 어려워서. 근데 여러분들 어려운 걸 선택하셔야 돼요. 그게 실력으로 바뀌어요. 쉬운 거만 이렇게 툭툭툭툭 치다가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포지션이나 이런 건 생각을 할 수가 없겠죠. 맞히기 바쁘니까. 그러니까 공이 어떻게 좋게 안 쓰면 고수들도 못 칩니다. 예. 얇게 한번 시도, 여기서도 충분히 돼요. 안 된다는 게 아니에요. 공이 여기 올 걸 여기다 놔보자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정석이다 이런 게 아니라 어려운데 한번 해보자. 결과가 좋다면 내가 이 연습이 가장 값진 연습이 되지 않겠느냐.
자, 어때요? 천천히 치니까. 뭐 세게 안 치니까 특별히 잘못될 게 없어요. 그러면 어때요? 또 좋죠. 또. 또 좋아요? 그러면 이것도 칠 때 저걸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공을 치더라도 얇게 치면 이게 어디 갈 건지를 계산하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올 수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얇게 회전을 주고 칠 건지. 무회전 주고 치는 게 훨씬 편하죠. 편하기는. 자, 무회전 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 근데 가까이 잡는 게 유리한 거예요. 이렇게 잡으면 두께가 조금만 잘못돼도 이 분리각이 커지기 때문에 벌써 어려워지는 거예요. 짧게 잡으면 이게 약간 두꺼워도 공이 둥그레질 수 있어요. 왜? 부딪힘이 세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두께를 조금 잘못 맞히더라도 내가 성공할 가능성이 있죠. 그래서 자, 무회전으로 가까이 잡고 내가 부드럽게 그냥 맞추기만, 원하는 두께에다가 공을 치는 게 아니라 맞추기만 한다는 그런 어떤 느낌으로 이렇게 가시면 내가 일적구를 여기다 보낼 수 있으면서 이 하나의 구역을 내가 일적구에 설정을 하는 게, 저도 누구나 다 <clears throat> 일적구의 어떤 부분을 맞히겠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렇지만 노력을 해보는 거죠. 그런데 이거 하나가 여기 온 걸로 인해서 벌써 포지션이 된 거예요. 왜? 그 다음에 내가 이게 맞았을 경우에는 칠 수 있잖아요. 만약에 이 공이 있다고 치시죠. 그러면 얇게 쳐. 그러면 저 빨간 이 일적구가 어디 갈까요? 이거 있겠죠. 그럼 이 근처에서 맞고 뒤로 맞춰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나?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오히려 이 공을 좀 올려야 되나? 그럼 한번 올려볼까요? 올려서 뒤로 맞춘다 라는 느낌으로 조금이라도 더 올리는 느낌으로, 자, 올려서, 자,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될 수밖에 없다. 그것을 내가 미리 알고 공을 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, 빵 쳐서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는 거는 차이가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앞으로 제각 돌리기부터 다 모든 공을 연속해서 다루겠지만 힘들게 그리고 그것을 노력해서 맞췄을 때는 그만한 값어치 이상의 실력으로 바뀐다 라는 생각을 하시고 열심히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